바쁜 도시, 떠들썩한 인파. 오늘도 당신은 삶을 위해 뛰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자수의 세계로 들어가 문헌 기록에 가장 오래된 자수의 하나, 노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문화 체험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노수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수만 들어봤던 것 같아요. 아마 중국 문화예술 대표 중 하나일 거예요. 우리 산동성의 특색을 가지는 자수공예를 더 알고 싶고, 전통 기법을 조금 배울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저와 함께 출발합시다.
노수는 서, 월, 촉, 샹의 4대 명자수의 장점을 완벽하게 통합했으며 독특한 풍격도 지니고 있습니다. 노수 작품은 중국 서화의 필목 효과를 잘 표현하고 있으며 우아하고 질감이 사실적이며 거칠감과 섬세함을 함께 발견할 수 있는데 그야말로 중화민족의 유구한 자수 문화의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저는 인터넷을 통해 이 가게에 아주 대단한 분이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는 노수의 5대 계승자로 15세부터 노수를 접하는데 지금까지는 이미 30년이 지났습니다. 꼭 찾아뵙고 싶어서요. 정말 끈기가 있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技艺啊，它是有情感的。
재료 선택, 재단, 매칭, 은바늘이 오르내리고 실을 엇가면서 아름다운 지퍼들 하나씩 하나씩 탄생했습니다.
咱们所见的，就是我们所绣的。我们现在仍旧用着最古老的这些传统工艺和技法，来完成我们现代人的对这个美好生活的这么一个保留。
어, 맞다. 저도 자수를 직접 체험했어요.
계승자의 인내심 가득 차는 지도 덕분에 체험자는 노수의 수법에 대해 더 깊이 이해했습니다.
노소의 첫 단계 줄 쪼개기부터 저를 곤란케 했어요. 그 실들은 제 손에서 엉망이 되었는데 대군 사모님의 손에서는 질서정연했습니다. 정말 신기했어요. 대군 사모님의 가르침으로 저는 지금도 간단한 노소토화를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많은 것을 배웠어요. 여러분이 시간을 내서 한번 체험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습니다. 이번 체험은 매우 드문 경험으로 우리나라의 전통 공예 자수, 특히 노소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우리나라 문화에 대한 자신감을 높였으며 저도 노소 문화의 계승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싶습니다. 우리 시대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바늘 끝에 정을 가지고 삶의 시와 먼 곳을 수놓으며 시대 문화 혼을 수놓아 생명의 꽃을 수놓아야 합니다. 라는 대군의 말을 인용하고 싶습니다.
노소의 발전 과정에서 전통 수공예가의 수업과 계승이 필수적일 뿐만 아니라 여러 세대의 젊은이들의 혁신과 통합도 필수적입니다.
当代年轻人啊，他是眼光、思路，包括他现在的学识，都远远的比我们这一辈儿要强得多。用他们的眼光去看新事物，去把我们这些老工艺再延伸，所以说他就有新希望，也有了新发展。要让更多的年轻人在喜欢传统文化的同时，把我们的这个传统工艺给保护好、传播好，发扬好。
현재 문화 전승의 횃불은 이미 젊은 세대에게 전달되었습니다. 문화 계승의 새로운 힘으로서 청년 세대는 빛나는 중국 전통 문화를 뜨겁게 살아있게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